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연일 이어지는 폭염, 제주도에 70년 넘게 처음으로 80세가 넘은 권사님도 살아생전에 이런 더위는 처음이라고, 왜 하필 올해 <laughs> 그런 생각을 하지만 그건 건강하지 않은 생각이죠. 이 더위를 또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발견하는 게 은혜라 생각됩니다. 7월부터 오늘 기도자가 기도했듯 멈춤이라고 하는 주제를 붙들고 쭉 한번 달려와 봤습니다. 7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잠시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서는 멈춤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들을 우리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보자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 지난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제까지 우리 1청년들을 중심으로 청년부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쉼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다녀왔습니다. 우리 공동체에게는 여름 사역으로 열심히 달려왔으니 우리 쉬자, 열심히 한번 놀면서 재충전해보자 라고 하는 쉼표와, 또 우리의 말씀에 이어져서 우리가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하반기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내기 위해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뜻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게 저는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나의 옆에 있는 친구들이 거울되어서 내 모습을 바라볼 수도 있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일들, 계획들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찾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계속해서 지난주에 크리스찬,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떠해야 되는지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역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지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느 한 부자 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의 하나밖에 없는 어린 양을 빼앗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나단 선지자가 이와 같이 이야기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윗이 전쟁 중에 잠시 왕궁으로 돌아와 옥상에서 고심하며 산책을 하던 중 다윗의 눈에 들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바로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이었죠. 그 여인은 현재 다윗 왕을 대신해서 전선에서 최선을 다해 싸우고 있는 다윗 왕의 충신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의 아내이기도 했습니다.
다윗 왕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여 결국 밧세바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밧세바는 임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충신의 아내를 왕의 힘으로 이용하여 빼앗은 것도 큰 잘못인데 임신 소식을 들은 다윗은 그 후로 더 큰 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혹시 이 사실이 세상에 알려질까봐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밧세바의 남편이자 다윗의 충신 중에 충신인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몰아 죽이게 하는 일을 다윗이 저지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부자는 결국 다윗이고 가난한 사람과 어린 양은 우리아와 밧세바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과 7절 상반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4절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7절 상반절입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고 다윗 왕이 저지른 대표적인 범죄로 우리들에게 기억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밧세바도 큰 상처를 입었고 성실한 그의 남편이자 다윗의 충신 우리아는 목숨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밧세바가 임신했던 아이도 이후의 삶을 보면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밧세바가 낳은 솔로몬과 다윗의 다른 부인이 낳은 아도니야 사이에 권력 다툼이 일어나면서 솔로몬이 결국 아도니야를 죽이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다윗의 왕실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저지른 범죄는 여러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었고 다윗 가문에도 엄청난 비극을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건은 다윗 왕이 한 여인을 범하고 그 남편을 살해하였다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사건의 밧세바와 우리아보다 더 큰 상처를 받는 한 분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도대체 다윗의 범죄가 왜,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사건인지 우리가 성경의 처음 창세기의 이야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고 그 이후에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지요. 급기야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바벨탑까지 쌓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죄악은 나날이 커져만 갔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악한 세상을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시며 소위 하나님께서 꿈을 꾸어가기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창세기 12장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대로 세상이 흘러가다가는 더 큰 죄악과 더 큰 비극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새로운 세상, 내가 만들어갈 하나님의 세상을 꿈꾸시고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계획과 꿈은 출애굽 사건까지 이어지지요. 이스라엘을 통하여 그 꿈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은 사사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꿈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사울 왕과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 왕까지 하나님이 세우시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모든 과정이 성경의 큰 틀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서로를 지배하고 죽이고 빼앗는 죄악에 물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을 만드시기 위한 어찌 보면 하나님의 꿈의 역사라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일들이 깊이 우리 수많은 일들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만들려고 하셨던 이스라엘 그리고 하나님이 꿈꾸셨던 세상은 소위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당시에 살고 있었던 땅은 인류 최초의 문자가 발명되고 비옥한 땅과 많은 인구, 수준 높은 도시 문명을 구가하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아브라함이 살았습니다. 게다가 이곳은 당대 최고의 과학기술로 인간들이 쌓은 바벨탑의 고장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메소포타미아의 화려한 문화와 지식과 풍요로움을 뒤로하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가장 그 시대 때에 낙후된 가나안을 향해 가도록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모세의 출애굽 사건도 마찬가지지요. 이집트에는 나일강이 있었고 피라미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집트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어리석은 생각이지만 생각해보면 이집트 왕궁에서 자란 모세를 통해 이집트를 점령하고 그곳에 새로운 나라를 건설했더라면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집트는 아니라고 하시며 그 모든 것을 버리게 하시고 바다를 건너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세운 나라도 어찌 보면 이상하기는 마찬가지지요. 주변의 나라들은 발달된 철기 문명을 받아들이고 왕을 중심으로 강력한 국가를 세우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번에도 무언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고 사사라 이름하는 지도자가 있었는데 그것도 하나같이 모자란 사사들 뿐이었지요. 사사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이가 어린 경험 없는 사람이었고 사사 에훗은 소위 장애인이었습니다. 드보라는 그 시대 때 차별받던 여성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가 사사 삼갈은 멋진 칼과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소모는 막대기로 적을 물리치는 사람이었지요. 기드온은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싸웠습니다. 게다가 삼손은 힘만 셌지 인격적으로 많은 결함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로 하나님께서는 왕도 세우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첫 번째 왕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도 사실 이상한 왕이지요. 사울은 직업이 따로 있어서 평소에는 소를 몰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자신의 부하도 없고 군대도 없고 필요하면 그때마다 사람들을 모아서 전쟁을 치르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의 왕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특별한 권력, 혜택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저 일반 백성들과 다를 바 없는 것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고 왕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펼치실 때 주변 나라들과는 확연히 구별되는 무언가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술과 문명을 외면하시고 풍요로움도 멀리 하셨습니다. 지도자의 권력을 꺼려 하시고 능력 있는 사람보다는 오히려 부족하고 약한 사람들을 택하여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우리의 생각과는 반대의 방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우리를 당혹하게 하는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실 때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중심이라는 단어가 재미있습니다. 중심을 히브리어의 뜻으로 살펴보면 심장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심장이 사람의 생각과 뜻, 감정과 꿈을 관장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다윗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나 능력이 아니라 다윗의 마음과 뜻과 꿈을 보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의 삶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사람의 삶이라는 이야기이지요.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과 맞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13장 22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출중한 능력이나 지혜나 그의 스펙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마음, 하나님과의 같은 뜻, 하나님과 같은 심장, 하나님과 같은 꿈, 그 꿈을 꾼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읽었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꿈꾸시며 수많은 사람들을 선택하시면서 그 꿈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고자 하셨는데 오늘 다윗은 자신의 지위인 왕이라고 하는 지위를 이용하여 밧세바를 빼앗고 자신의 권력으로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이 저지른 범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다른 세상을 만들고자 품었던 하나님의 꿈, 그 하나님의 꿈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심장을 멎게 하는 그런 죄를 오늘 다윗이 저지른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사건을 통해 가장 가슴 아파하고 상처받는 분은 미안하지만 밧세바도 우리아도 아닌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단 선지자는 단순히 다윗 개인의 죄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무너뜨리는 그 죄를 다윗에게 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삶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한 삶이었지요. 고난 속에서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꿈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꿈대로 살게 해달라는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도 하나님의 꿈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꿈을 위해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시고자 우리들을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여 우리들의 일상으로 초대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꿈을 위해 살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 답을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권면의 말씀이지요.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 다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우리 이 시간 함께 읽으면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꿈은 우리들의 겉모습으로 우리가 겉으로 쌓아가는 어떠한 능력, 지위, 소위 스펙 이러한 것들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느냐 그것으로 이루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누가 봐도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자이며 율법에 정통한 바리새인으로서 누가 봐도 그는 멋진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니 지금까지 자신이 살았던 소위 성공적인 삶이 다 배설물과 같은 삶이다 라고 하는 고백과 함께 자신의 새로운 삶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현재 바울 안에 사는 것은 이제는 옛사람의 바울, 소위 세상이 보기에 성공한 그런 바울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예수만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꿈입니다. 이제 바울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의 길은 고난과 죽음의 길처럼 보이지만 그는 결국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삶으로 변화되었으며 하나님의 심장을 설레게 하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다윗 왕을 선택하셨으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까지 선택하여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건 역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기 위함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꿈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문화와 문명이 존재했던 아브라함이 살던 땅과 이집트의 피라미드처럼 겉모습이 보기 좋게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아니라 그곳을 떠나 십자가의 예수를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는 그곳, 그곳에서 하나님의 꿈을 우리는 이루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세상과 타협하는 모습, 우리들이 아무 생각 없이 던지는 말과 행동, 순간의 행복을 위해 정직보다는 쉽게 선택하는 거짓, 사랑보다는 무관심한 편안함, 용서보다는 미움의 편안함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은 어찌 보면 단순한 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으로 현재 상처받고 계시며 그것은 하나님의 꿈을 무너뜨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듯 우리들의 말과 행동 그리고 우리들의 생각이 하나님의 꿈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심장을 멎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우리의 일상으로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고 싶어 하시기 때문입니다. 현재 여러분이 꾸는 꿈은 하나님의 꿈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현재 여러분의 생각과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꿈과 생각들을 여러분들을 통해 펼쳐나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꿈은 우리의 직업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의 재력으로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평생에 쌓아올린 명성으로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기 위해 우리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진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은 오직 오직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들의 노력, 우리들의 모습으로만 가능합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선택하여 우리들의 일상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특정한 직업을 찾는 것이 부르심이 아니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요. 그 사실이 오늘의 말씀에서 보면 어찌 보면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무엇을 해야만, 무엇의 업적을 쌓아야만 하나님의 꿈을 이루었다라고 우리는 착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가려는 우리들의 모습, 그 모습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하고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사실 막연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매우 구체적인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우리들의 마음으로 살아내다 보면 어느덧 먼 미래에 있는 일이 어느덧 우리의 눈앞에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을 통하여 여러분들, 우리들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꿈을 무너뜨리는 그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그 사람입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계속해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기 위해 태초부터 우리들을 선택하시고 오늘 이곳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그 꿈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 우리에게 일상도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들의 눈에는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이고 매일매일에 반복되어지는 일상 같지만 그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꿈은 우리들을 통하여 계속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의 삶이 펼쳐집니다. 우리들의 머릿속에는 다 계산되어지고 예상되어진 한 주 같지만 우리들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그 삶, 우리 삼부 예배자 모두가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한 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가운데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삼부 예배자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늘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반응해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고민도 해결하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멋지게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우리 삼부 예배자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